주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불 가운데로 걸어가는 것, 그 속에서 신실하게 날 지키시네.
두려움, 염려, 짜증, 분노, 미움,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 마음을 우리들에게 가져다 줍니다. 이게 악한 영향력이에요. 근데 그 악한 영향력이 있을 때 우리가 영적으로 눈이 떠져서 말씀 듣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안에 부정적인 마음을 가져다 주고 내 안에 분노와 미움을 가져다 악한 영적 세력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라. 이렇게 고백하고 선포하면 어둠의 영은 물러가고 내 안에 성령의 빛이 임하기 시작합니다.
십자가 사랑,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묻어 있느냐 묻어 있지 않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우리에게 뿌려지지 아니하면 하나님과 상관이 없어요. 예수님과 상관이 없어요. 성령님과 상관이 없어요. 뿌려져야 돼요. 뿌려져야 돼요. 그 감격을 누려야 돼요. 완전히 죄로부터 해방된 감격을 누려야 돼요. 자유함을 누려야 돼요. 예수 보혈의 피가 뿌려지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가장 가까이에 함께 하시네. 가장 가까이에 함께 하시네.